하디카 니모! 니모를 찾아라! 그런 뜻 아닐까? 뤼칸 튜브. 구독과 좋아요! 들어와 들어와. 와, 뭔가 많은데 많... 여기 왜 막혀있어? 야, 입구 어딨어? 입구 어딨어? 오, 잠깐만. 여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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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스그스. 사방이 저기요. 두 명이네 이쪽에. 아우, 개꿀 내거야 내거야. 어디서 쏴? 어? 유엠피 따위가. <laughs> 저 박스 난간 위에 난간 위에 있는 거 싫어요? <laughs> 걷는 소리가 들리는데. 아, 저기 있구나. 안녕. 히히. 아이템 뭐야? 아, 아이템 별로 좋은 게 없네. 섬광은 죽고 싶다. 에, 아이, 안 되네. 솔로니까 솔로 돌렸죠? 어, 그래도 스르륵 있네. 그러면 스르륵을 쓸까? 아니야, 에미사 쓰자. 오늘 에미사가 땡긴다. 한 방에 팍팍 하는 게 더 멋있죠? 음, 멋있는 거를 추구하겠어. 후짜! 이렇게 그냥 막 달려도 되는 걸 거라고 외치려고 하는 순간 앞에서 총소리가 나는 걸 보니 그러면 안 되겠다, 그죠? 조심해야 되겠네. 좋았어. 자기장 한가운데 사방에서 맞기 딱 좋죠. 아주 좋아. 오! 깜짝이야. 아우, 채팅 잠깐 봤는데 아우, 놀래라. 안녕하세요. <laughs> 진짜 죽을 뻔.
Nope. Nope. Nope.
그만 움직여봐. 그만, 그만.
Nope.
하하, 개빡치네. 아씨. 소리 냈으면 딴 데서 올만한데, 그죠? 어? 바로 왔네. 고마워요. 오, 템 뭐야? 오, 오. 저기도 한 명 있다. 저거 맞출 수 있을까? 여기! <laughs> 끝! 아하하! 구독과 좋아요. 야, 너무 벌판이지 않냐? 어, 릴렉스. 릴렉스! 포탄 몇 개 날려준 다음에 도망가! 도망가, 도망가! 제발! 제발 도망가! 안 맞지, 안 맞지? 안 맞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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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맞았네. 아이, 아파. 점프, 점프. 점프, 점프. 사 킬이나 했으니까 조금 더 좋아. 어우, 무서워. 어, 미안해. 어, 미안하다, 야. 고마워.
샤발 불편하네. 한 명은 저국교, 한 명은 어디 있을까? 아, 이거 못 이기겠는데? 나이스. 아, 뭐야, 쉽잖아. 잉. <laughs> 아, 좋아요.